안녕하세요. SGM 그룹 핵심 리더 박세래 대리점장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 아주 단순하게 화장품으로 만났던 인셀덤이었는데요. 수석 대표님의 의식전환 강의를 들으면서 내 안에 꿈틀거리는 무언가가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 네, 그리고 그 강의를 계속 듣고 의식이 전환되는 과정 안에서 아, 나도 바라는 게 있고 꿈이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디딤돌이 되어주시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도 경력 단절이 있었던 그냥 육아맘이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렇게 밖에서 개인적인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끌어 주시고, 그리고 아, 저분이 저렇게 성공하신 모습을 보고, 그리고 그분의 행보를 따라가면서 아, 나도 저런 방법을 써보면 되겠구나. 아, 내가 안 해본 일이지만 두려움 없이 도전해 볼 수 있겠구나 하는 디딤돌, 그리고 비빌 언덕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네. 작은 꿈이 아니잖아요. 저희 SGM 그룹에서 일을 하시는 모든 대리점장님들도 마찬가지시고 저도 그렇고, 가장 큰 매력이라 하면 개인의 역량을 펼칠 수 있게 도와주는 시스템이 언제나 우리를 받쳐주고 있는 부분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